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삼십칠 회차 WKBL 십일월 이십삼일 천구백 하나원큐 vs 케이비스타즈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하나원큐는 신한 원정을 승리하고 시즌 첫 승에 성공했습니다. 김정훈을 영입하며 야심차게 시작한 시즌이었지만 일 승이 안 나왔었는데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신지현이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했고 김정훈도 십사 점을 보탠 경기였습니다. 무엇보다 상대 에이스인 김소니아를 칠 점으로 막아낸 최지선이 몸살로 빠진 정혜림 대신 선발로 나서 엄청난 수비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케이비스타즈는 월요일 썸 원정에서 경기 시작 이후 한 차례의 위기도 처하지 않고 완승을 거뒀습니다. 일 쿼터부터 보드 장악을 통해 상대의 골밑 득점 의지를 막아낸 박지수의 존재감이 대단했고 강이슬과 허예은도 충분히 이름값을 했습니다. 김소담과 이채은을 비롯한 식스맨들도 출전 시간을 가져가며 주전의 휴식 시간을 보장했습니다. 정리합니다. 케이비의 승리를 봅니다. 신한을 적지에서 완파한 하나원큐가 홈 첫 승을 노리고 나서는 경기지만 쉽지 않은 흐름이 예상된다. 양인영은 이번 시즌 박지수를 제외하면 최고의 빅맨이지만 십 센티미터 이상 큰 박지수와의 맞대결은 부담입니다. 김정훈이 강이슬 수비를 잘해주겠지만 박지수의 존재감이 클 케이비가 연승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